지난 십칠 일 경기 도중 발생했던 안전사고의 후폭풍이 거셉니다. 롯데 투수 이승헌이 상대 타자의 강습 타구를 맞아 쓰러지는 아찔한 사고였는데요. 급히 병원으로 이송된 이승헌은 천만다행으로 큰 고비를 넘겼습니다. 두부 미세골절 진단을 받고 현재 병원에서 치료 중인데요. 롯데 구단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승헌의 사진을 공개하며 이승헌이 치료를 잘 받고 있다고 알리기도 했죠. 그러나 놀란 가슴을 쓸어내린 팬들은 이번 사고를 계기로 투수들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스포츠타임에선 긴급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투수가 마운드에서 타자용 헬멧을 착용해야 하느냐를 놓고 이틀간 팬들의 의견을 물었는데요. 이번 설문조사에는 무려 칠만 오천여 팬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헬멧 착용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의견이 육 대 사의 비율로 조금 더 많았습니다. 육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만 오천여 팬들이 현행 유지로 표를 던져주셨는데요. 반대로 타자용 헬멧을 착용해야 한다는 팬들의 숫자도 이만 구천여 분이나 됐습니다. 댓글창에서의 찬반 논의도 뜨거웠습니다. 타자용 헬멧을 쓰고는 제대로 된 투구를 하지 못한다, 또 투구 시 헬멧이 벗겨질 수도 있다 등의 의견이 주를 이뤘는데요. 물론 반대 의견도 많았습니다. 이러한 안전사고는 언제든 일어날 수 있다, 안전을 위해서라면 그 정도 불편은 감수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컸습니다. 또 타자용 헬멧은 아니더라도 기존 모자 안쪽으로 보호용 패드라도 덧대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몇몇 팬들은 다른 시각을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헬멧 착용이 해결책이 아니다, 발빠른 의료진 투입이 더 중요하다는 의견이었죠. 특히 이번 사건에서 의료진 투입이 다소 늦었다는 비판이 있던 터라 팬들의 목소리는 더욱 컸습니다. 그렇다면 현장의 의견은 어떨까요? 투수 출신인 정민철 한화 단장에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어, 안전 문제를 거론한다면 당연히 착용하는 거에 찬성을 합니다. 다만 어, 투수의 운동 수행 과정에서 어, 평상시에 착용하지 않았던 무언가를 착용했을 때 어, 심적으로라든지 그다음에 투구 메카닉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약간 불편함을 느낀다면 어, 투수로서는 그 안전과 아, 좋은 결과를 놓고 아마 고민을 많이 할 겁니다.
여전히 뜨거운 투수들의 헬멧 착용 여부, 야구팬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